안녕하세요. 공구 좀 아는 동네형 윤툴툴입니다. 집이나 사무실에서 이 드라이버나 전동공구로 작업 중 사용하던 나사나 볼트가 망가진 경험 다들 있으시죠? 이때 진짜 당황스러운데요. 이 에스엔에스에서 찾아보면 이런 드라이버 타입의 반대 탭을 대부분 추천합니다. 근데 이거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사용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드릴도 있어야 하고 이 사이즈별로 여러 개를 구매해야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걱정 하지 마세요. 그냥 망가진 볼트나 나사를 꽉 잡아서 돌리기만 하면 바로 뺄 수 있는 그런 공구가 있다면 궁금하지 않으세요? 바로 독일 명품 브랜드죠. 크니펙스에서 나온 꽉 잡아돌려 만능 플라이어입니다. 작업 중 볼트나 나사가 오래되거나 망가져서 풀리지가 않아 당황하셨나요? 이제 그냥 잡아서 돌리세요. 바로 망가진 볼트나 나사를 뺄 수 있습니다. 그것도 너무 쉽게 말이죠. 새로운 방식의 플라이어입니다. 앞면, 옆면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앞면도 보시면 날 방향이 일반 펜치와 다르게 세로로 되어 있어서 둥근 모양의 볼트너트 나사나 육각 모양의 볼트너트도 미끄러지지 않고 꽉 잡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옆면도 이 수십 개의 각각 다른 톱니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육각이던 원형이던 잡아주는 힘이 상당히 높아서 망가진 볼트나 나사는 쉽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나사가 망가지면 대부분 이런 반대 탭 세트를 사용하는데요. 이 방법도 좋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드릴이 있어야 하고 미세하게 힘 조절을 잘 해야 하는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 특히 사이즈별로 여러 개를 구매해야 해서 불편하기도 하고요. 근데 이 제품은 드릴 없이, 힘 조절 없이, 사이즈 걱정 없이 너무 쉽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대신 깊이 들어가 있는 접시머리 나사나 노출된 부분이 너무 적은 나사의 경우는 아쉽지만 반대 탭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타사 브랜드에도 이 비슷한 제품이 있지만 이 제품은 입벌림이 좁아서 큰 사이즈 볼트를 작업하려면 작업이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입이 아주 넓게 벌어집니다. 그것도 미세하게 다섯 단계로요. 최대로 벌리면 웬만한 나사나 볼트는 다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망가진 볼트나 나사 제거 외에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못을 빼거나 망치질 할 때도 이용이 가능하고 원형이나 육각 볼트 등 모양에 상관없이 제품을 강하게 풀고 조일 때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머리 부분이 작고 앞쪽 면으로 물림 작업이 가능해서 좁고 깊은 곳의 작업을 앞쪽으로 물어서 돌릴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크니펙스의 장점 다들 아시죠? 쇠가 단단합니다. 그것도 굉장히 말이죠. 경도가 에이치알씨 육십이로 웬만한 제품을 있는 힘껏 풀고 조여도 끄떡이 없습니다. 제발 잃어버리지만 마세요. 평생 사용할지도 모르니까요. 도대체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매번 소량 입고에 바로 품절, 품절, 품절. 제품 영상 찍으려고 몇 달을 기다렸는데요. 말이 됩니까 이게? 근데 어쩌면 지금이 구매하기 가장 좋은 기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또 바로 품절될 테니까요. 자, 오늘은 이 크니펙스에서 나온 망가진 나사 볼트를 너무 쉽게 빼주는 꽉 잡아돌려 만능 플라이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제품에 대해 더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윤툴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